센터에 서서 사진 먼저 찍는 시간 갖도록 할게요. 오른쪽 먼저 봐주실게요. 오른쪽 먼저 보고, 네, 편하게 손가락 하트도 좋고 V표도 좋고, 네, 교차 X표 다 상관, 피스 예쁘게 아무거나 상관없습니다. 편하게 봐주시고, 네, 오른쪽 끝까지도 한번 부탁드릴게요. 오른쪽 끝까지도 한번 해주시고, 네, 수고하셨습니다. 정면 한번 볼게요. 네, 정면도 뭐 손가락 하트. 네, 치아 보이면서 건치 매력도 한번 보여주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<laughs> 옹성우 친구. <laughs> 네, 건치. 아, 좋습니다. 좋아요. 좋습니다. 네, 네. 왼쪽 한번 볼게요. 왼쪽 한번 봐주시고. 좋습니다. 손가락 하트. 네, 저렇게 살랑살랑 흔드는 것도 좋고요. 아무거나 상관없습니다. 워낙 많이 찍어보셨으니까. 네. 좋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마이크 드릴게요. 네, 뭐 편하게 누가 먼저 해도 상관은 없습니다. 편하게 두 분이서 알아서 인사하시고.
어, 네, 안녕하세요. 옹성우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방송인 오정연입니다.
네.
반갑습니다.
요즘 어떻게 지내시는지, 어떤 활동하고 있는지 간단하게 그냥.
아, 네.
네, 요즘에도 뭐 음료수 이런 거 많이 드시는지. 네.
어, 저는 이제 방송 활동하면서 어, 바로 내일부터 대학로에서 오- 연극 네, 옥상은 달빛이 머무는 자리 내일부터 공연을 해서 연습 열심히 하고 있고요.
연극까지 하세요? 이야, 이, 와, 연극 쉽지 않을 텐데.
<laughs> 네, 화이팅!
네, 건, 예, 화이팅! 건틀비입니다.
네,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
네, 오늘 무대 어떠세요?
네. 아, 오늘 저희가 리허설도 하고 했는데 굉장히 화려하죠?
보시니까? 네네. 네.
네, 굉장히 화려하고요.
네네.
저희 근황은 <laughs> 어, 요즘에 드라마 촬영 중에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열여덟의 순간 지금 방영하고 있는데 어, 그러다가 이제 또 MC를 어, 볼 수 있게 되어서 또 너무너무 기분이 좋고 감회가 새롭습니다.
알겠습니다. 앞으로의 활동 계획을 한번 여쭤봐도 될까요?
어, 앞으로의 활동 계획은 어, 다양한 분야에서 다양한 활동을 할 계획입니다.
다양한 문화에서 다양한 활동을, 아, 라임 좋았어요. <laughs> 원장님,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편하게 하셔도 됩니다.
네, 아. 옹성우 씨랑 이렇게 호흡을 맞추게 됐는데, 어, 제가
네. 네네네. 지금 어디 굉장히 눈치 보고 있는 거 알죠? 자꾸 이렇게 눈치 보고 있는 것 같은데.
네, 가까이 안 가려고 하고 있는데.
편하게.
아, 저랑 이제 띠동갑이거든요.
아이고, 말 안 했으면 몰랐을 뻔했습니다.
그래서 제가,
몰랐을 뻔했어요.
어, 오늘 정말 근데 아까 리허설 해봤는데 의지가 되고 워낙 MC, 음악방송 MC를 하셨잖아요.
네네. 네. 네네.
그래서 너무 잘하시고 리드도 오히려 해주시는 것 같아서 오늘 저희의 호흡 아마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
이야, 이번에 또 그냥 넘어갈 수 없잖아요. 그렇죠? 칭찬 받았으면 하나 또 나가야죠. 받았으면 또 나가니까 또 이제 우리 오정연님 어떤 또 이제 칭찬이 있을까요?
네, 아, 사실은 너무 감사하게도 칭찬을 해주셨지만 아, 제가 오랜만에 너무 오랜만에 이렇게 어, MC를 맡아보게 되어서 굉장히 긴장하고 떨었는데 어, 또 덕분에 너무 잘 해주셔서 제가 그 덕분에 좀 했던 것 같습니다.
네네네. 네. 아, 좋네요. 예. 보기 좋습니다. 명절 같네요. 곧 추석인데 서로 덕담 한마디씩 주고받는 게 아주 보기 좋습니다. 마이크 제가 들고 있을 테니까 이렇게 예쁘게 화이팅 한번 하고 내려가는 시간 갖도록 할게요. 하나, 둘, 셋, 화이팅! 화이팅! 아, 예쁩니다. 잘생겼어요. 네. 알아서 또 오른쪽 정면 왼쪽으로 해주시네요. 감사합니다. 좋은 진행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천천히. 네. 드레스 걸리지 않게 천천히 내려가 넘어지면 안 되니까. 자, 오른쪽으로 빠져주시면 되겠습니다.